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만만해 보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만만해 보이지 않으려면 할 이야기는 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보면은 꼭 해야 될 이야기, 문제점을 지적해야 될 그런 상황에서 아무 말 못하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좀 만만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당당하게 치고 나가면서 할 때 사람들은 만만하게 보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식당 안에서 어떤 아저씨 한 세 분 정도께서 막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옆에서 이제 대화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듣진 않았지만 한 사람이 막 이야기를 하면은 옆에 사람이 말을 다 끊어버리고 이야기를 하고, 또 한 사람이 다시 이야기를 하려면 또 말을 다 끊어버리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때 말을 자꾸 이제 끊게 된 아저씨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 근데 왜 자꾸 내 말을 자꾸 끊어먹냐? 내가 말하는데 왜 자꾸 너 말을 끊니? 이렇게 딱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 상대방 아저씨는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잘 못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학교에 제가 한 5년 정도 전에 시간 강사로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본래 계시던 선생님께서 일이 있으셔서 못 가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대신해서 학생들에게 수업을 했었는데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학생 두 명이서 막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엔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너희들 지금 수업 시간이니까 싸우지 말고 수업 끝나고 대화하자 하고 일단 싸움을 중지할 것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그 싸움이 중지가 안 되더라고요. 점점 점점 싸움이 더 커졌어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주먹 다짐까지 이제 오고 가려고 했어요. 제가 수업하고 있는데 학생 두 명이서. 그래서 제가 그 두 명을 이제 불렀어요. 앞으로. 불러서 너희들 뭐 때문에 싸우고 있니? 라고 물어보니까 각자가 이유를 막 계속 대더라고요. 각자가 각자 서로의 이유를 막 대다가 마지막에 끝에 한 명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냥 짜증나서 때리려고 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학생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명백한 학교폭력 사안에 해당되고, 그리고 교사의 정당한 지시를 지속적으로 외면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교권침해 행위까지 너희들은 포함된다. 여기에 대해서 나는 너희들을 이렇게 합리적으로 처벌을 하겠다. 행정적인 처벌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는 데리고 가요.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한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가요, 가요, 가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데리고 갔어요. 데리고 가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 친구들이 실감을 못했나 봐요. 왜냐하면은 그 하루 잠깐 오고 가는 선생님이 잘 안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애들이 심각성을 몰랐나 봐요. 근데 저는 이제 데리고 가서 일단은 순차적으로 담임 선생님, 학생부장 선생님, 일단 교장 선생님 이렇게 보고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일단은 담임 선생님한테 보고를 하면 되겠죠. 근데 학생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일단 이거 담임 선생님한테, 학생부장 선생님한테, 교장 선생님한테 보고를 하겠다. 이건 사실 학생들을 겁주기 위한 행위였거든요. 근데 갑시다, 가요, 이렇게 이야기하길래 데리고 와서 바로 앞에 마침 교장실이 보이길래 제가 교장실 문을 뚝뚝 두들려고 했는데 <laughs> 그 학생 둘 다 갑자기 제 무릎을 잡고 막 펑펑펑펑 울면서 빌더라고요. 쌤, 네 잘못했어요. 쌤 제발 봐주세요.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사실 교장실 문을 실제로는 두들리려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때리려고 하는 순간에 이제 걔들이 저를 잡은 거죠. 그래서 제가 안 된다. 이거는 보고를 해야 된다. 보고를 할 의무가 있다 나는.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안 된다고 거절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계속 이제 막 빌고 펑펑 울면서 빌고 이래가지고 그러면 일단은 다시 교실로 들어가자 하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업이 마치고 난 뒤에 담임 선생님께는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제가 그 학교에 몇 번 더 갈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분위기가 확 잡혔더라고요. 학생들이 수업 공부를 할 분위기가 확 잡혀 있는 거예요. 근데 다만 그 학생들은 좀 많이 얼어 있어 가지고 제가 좀 풀어주려고 좀 많이 이렇게 농담도 하고, 야, 너 지금 보니까 엄청 잘생겼네? <laughs> 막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고 해서 많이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더라고요. 그 친구의 마음이 다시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만만해 보이지 않는 방법은 할 이야기는 당당하게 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평소에 뭔가 좀 답답하고 또 짜증나고 갑갑하고 누군가 나를 무시할 때, 그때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그 이야기를 한번 꺼내보는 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